제주항공 참사라는 안 좋은 소식이 또 나왔죠. 정말 우리나라에 끊임없이 안 좋은 일들이 계속 발생하는데 이런 일들이 더 이상 발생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정말 고인분들의 명복을 먼저 빌면서 이렇게 영상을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주항공 참사가 음, 여러분들 우리 증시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궁금하셔서 이 영상을 지금 보시고 계실 텐데, 저도 이제 실전 경험이 많은 트레이더로서 지금 증시가 정말 어려운 증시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지금 증시가 좋아질 거라고 외치는 사람들 난 조심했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 보면서 어, 앞으로 증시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이천이십오 년을 어떻게 계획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어, 제주항공 참사는 어느 정도의 악재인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저는 이제 주식 트레이더로서의 입장으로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주항공 참사는 굉장히 우리 국민에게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원래대로 우리 증시가 만약에 좋은 상황이었다면 이것들이 이제 악재가 단기적인 악재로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어, 그렇지만 음, 지금 상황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이 아니라 이것이 어, 중기적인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 즉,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무슨 기회로 삼으시고 이래야, 이래야 될 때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제주항공이라는 이 회사가 어, 결국에 항공사잖아요. 그럼 내년에 이미 악재가 있습니다. 어떤 악재가 있죠? 우리가 환율이 높으니까 결국에는 국제유가에 대한 가격에 대한 부담감, 부담감이 생기겠죠. 국제유가를 뭘로 거래하죠? 달러로 거래합니다. 결국 환율이 높아지니 유가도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항공사의 실적도 악화가 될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런 안 좋은 소식까지 들렸으니 앞으로 우리 국민들은 여행을 거의 삼가하거나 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비행기가 이제 다시 추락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불안감도 있겠지만, 아, 정말 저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우리가 해외여행을 하는 게 맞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꽤 장기적인 악재로 볼 수 있고, 어, 제주항공뿐만 아니라, 아니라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이런 쪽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대형 악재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한국 증시에 미친 영향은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고요. 그리고 현재 우리 증시의 악재가 트럼프에 대한 리스크가 있잖아요. 트럼프 행정부가 뭐예요? 관세 정책, 관세 인상, 이 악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에 대한 악재도 함께 도사리고 있단 말이에요. 파월 연준 의장은 이것 때문에 금리를 내리겠다고 얘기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을 어, 조금 보수적으로 진짜 접근해야 돼. 나는 차트 분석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릴 거예요. 뒤에 지금 분명히 어, 여러분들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접근할 수 있어요. 왜냐면 많은 유튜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런 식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우리가 앞으로 있을 악재가 어떤 리스크가 있으며 기술적인 분석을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증시는 너무나도 여러분들 어렵거든요. 자, 차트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차트 보면 제주항공 차트를 보겠습니다. 제주항공은 지금 역배열인 상황이에요. 그쵸? 이런 역배열인 상황에서 여러분들 투자하지 말라고 코리안 버핏은 항상 이야기합니다. 그죠? 코리안 버핏이 역배열에서 투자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은 말 더럽게 안 듣죠? 처음 오시는 분들은 물론 모르겠지만 제가 맨날 하는 얘기입니다. 역배열에서 잘못 매매를 하면 이렇게 쭉 흐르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악재가 터졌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월요일날 시장이 장 열리자 말자 갭을 이렇게 크게 내릴 겁니다. 어디부터 시작하냐에 따라 다르지만 만약에 이 정도의 갭으로 내렸다. 그럼 얘는 크게 폭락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르면 웬만하면 제주항공 같은 거는 진짜 손절해야 돼. 본인이 물려있고 그러면 얘는, 얘는 진짜로 힘들거든요. 일 분기 실적이 너무나 크게 악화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뭐예요? 더 나아가서 뭐 생각해야 돼? 아이고, 제주항공이 정치적인 그런 이슈로 번질 수 있다. 이 문제가, 이, 이 참사가 그렇게 될 경우에는 장기화 되겠죠? 저번에 이제 이태원 참사가 일어났을 때도 정치적으로 어, 굉장히 부딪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였잖아요. 이번에도 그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악재고 제주항공만의 어떤 문제가 아니라 정말 진짜 우리 증시에도 지금 코스피 지금 차트 보겠습니다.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죠. 자, 코스피 차트 보시면 여러분들이 저는 왜 매매를 하겠다고 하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진짜로. 보통은 여기서부터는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이 정도면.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내릴 때까지 계속 코스피 종목 사고 코스닥 종목 다 샀어요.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여기 이 구간에 다 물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물려 계세요. 이 상황에서 내일 외국인들의 투매가 만약에 나올 경우에는 여기 있는 저점을 이탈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 있는 저점을 이탈하면 어디를 보러 가죠? 차트를 한번 제가 조금 작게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 보러 가는 거예요. 여기 이천이백오십 구간. 음? 여러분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이번에는 대공황에 대해서 얘기 안 했어요. 이번에 여기 썸, 썸네일에는. 왜냐면 제주항공 참사가 있는데 또 대공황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는 난 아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생각해서 저는 이제 대공황에 대해서 안 말했지만 우리나라가 너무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내년 증시가 만약에 일월부터 안 좋게 시작하면 우리 증시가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제주, 어, 제주항공 이 참사라는 정말 안 좋은 악재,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벌어지면서 앞으로 우리 증시가 투심이 더욱더 강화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동안 불안해해왔잖아요. 외국인이. 환율이 지금 얼마예요? 천오백 다 돼가요. 그만큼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들이 더 가속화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정치적으로. 응? 더 악화되면 어떻겠습니까? 지금 국정 운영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응? 그러나 우리가 모르는 거잖아요. 정치적으로 만약에 번져서 잘못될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내일 여러분들이 매매하고 나면 삼십일일 날 휴장인데 일 일도 휴장, 일월 일일도 우리가 쉬잖아요. 이틀이나 쉬는데 이 불확실성을 사람들이 견딜 수 있을까요? 내일 정말 진짜 우리 증시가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크게 폭락할 거라고 저는 조금 이렇게 안 좋게 전망을 할 수밖에 없다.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 만약에 증시가 혹시라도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렇게 좀 여기 버텨라도 주잖아요. 이 저점, 자, 다시 제가 확대해 볼게요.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어, 조금 물량을 정리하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손절할 수 있으면 손절하고 내가 너무 많이 물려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만 이거라도 좀 비중을 줄이시는 게 여러분들 가장 현명한 투자고, 이천이십오 년을 여러분들 어떻게 준비해야겠어요? 제가 물론 이거에 대한 영상을 좀 더 올려드릴게요. 이거 올리고 나서 제가 뭐 며칠 뒤에 올리든지 할 텐데, 여러분이 매매를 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내가 매매를 쉬라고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거는 잘못된 생각을 가진 거예요. 여러분들 자, 자세히 보세요.
여기에서 만약 여러분들이 주가가 이렇게 내릴 거라는 거 알았으면 여러분들 매매했습니까? 안 했죠. 여러분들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은 시황을 볼 줄 알아야 되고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하고 대응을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게 안 돼요. 응? 여러분들이 보는 유튜브들이 잘못된지 아닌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돼. 올해 증시가 이렇게 안 좋았는데 여기에서 돈을 벌 수 있었던 유튜버들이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런 시장에서는 매매를 하는 거는 하수예요. 하수. 하면 안 돼. 그냥 관망하고 어? 앞으로의 악재가 어떤 악재가 벌어질지 모르니까 항상 대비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시장에서 그냥 어, 막 달려들면 여러분들 큰일 나. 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관망을 하는 이런 버릇을 좀 들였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오 년이 물론 제가 말한 대로 굉장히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죠? 제 채널에 있는 영상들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것들이 혹시라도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예요. 여기 있는 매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개인 투자자들 여러분들이 물려 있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올라오면 다들 좀 던지고 싶잖아. 던지고 뭐 미국장 가고 싶고 코인 하고 싶고 이런 생각 들잖아요. 여러분들하고 다 똑같은 생각이에요. 개인 투자자들. 쉽게 우리 증시 올라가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더 크게 고통을 받기 싫으면 지금이라도 제가 말하는 선택을 해서 최소한 나는 오십 퍼센트라도 좀 정리하고 관망하는 자세로 이천이십오 년을 나는 전략을 짰으면 좋겠다. 이게 제 판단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성투하시고요. 정말 다시 한번 제주, 어, 항공 이 참사에 대해서 정말, 어, 고인이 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안 버핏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